우리 나이쯤 되면 누구나 한 번쯤 겪게 되는 변화가 있죠. 바로 갱년기입니다. 갱년기는 여성뿐 아니라 남성에게도 찾아오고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호르몬 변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. 오늘 영상에서는 갱년기를 건강하게 이겨내는 여섯 가지 실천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. 일. 내 몸의 변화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기. 내가 왜 이러지? 하고 자책하지 마세요. 갱년기는 자연스러운 인생의 한 과정이에요. 몸과 마음이 예민해져도 괜찮다고 스스로를 다독여 주세요. 이. 규칙적인 운동으로 호르몬 균형 맞추기. 가벼운 걷기, 스트레칭, 요가, 수영 등. 운동은 기분을 안정시키고 수면에도 도움이 됩니다. 땀을 조금만 흘려도 우울감이 확 줄어들어요. 삼. 따뜻한 음식, 갱년기 맞춤 식단. 두부, 콩, 미역 같은 음식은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성분이 있어요. 칼슘이 풍부한 식품은 뼈 건강에도 좋고요. 단 음식, 자극적인 음식은 줄이는 게 좋아요. 사. 잠 잘 자기 수면 리듬 관리. 갱년기에는 불면증도 자주 오죠. 잠자기 전 스마트폰 멀리하고 따뜻한 차 한 잔 추천드립니다. 오. 가족과의 대화, 정서적 소통. 속상할 땐 꼭 이야기하세요. 참지 마세요. 배우자나 자녀와 나누는 대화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. 육. 필요하면 병원에 가기 호르몬 치료 상담. 심한 경우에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. 요즘은 맞춤형 갱년기 치료나 영양제도 잘 나와 있으니 너무 참지 마세요. 갱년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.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듣고 잘 돌보면 그 어느 때보다 성숙하고 멋진 삶을 살 수 있어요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혹시 갱년기를 겪으시면서 힘드셨던 경험이나 좋은 팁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. 우리 함께 이겨내요. 건강하게 당당하게 살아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